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분석할 종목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꽤 의미 있는 캔들 나왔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분석할 내용 많습니다. 특히 미국 증시, 어, 미국 관련해서 이제 우리나라 증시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거 분석할 거 많으니까 오늘 집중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 미국 증시 관련된 거시경제 풀면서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차트 분석하고 제가 타점까지 찍어드리니까 영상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예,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 의미 있는 캔들 먼저 나왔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은 어, 음봉에서 지금 밑꼬리가 나왔죠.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자, 여기가 시가, 여기가 현재가, 그리고 여기가 저가라는 겁니다. 자, 제가 분명히 오전장에 볼 때 주가가 쭉 빠졌어요. 그래서 이 저가까지 계속 캔들이 꽉 뭉쳐있다는 겁니다. 근데 뭐다? 요 저점에서 갑자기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 매수를 누가 지금 주도를 했을까? 일단 제이피모건 서울에서 지금 제이피모건 서울에서 어, 좀 매수를 한 걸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음, 마찬가지로 지금 요 저점에서 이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주가가 쭉 끌어올려졌다. 어디까지? 현가까지. 이렇게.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요 저점에서 이제 슬슬 매수 타이밍을 잡으려는 기관들이 늘어난 것이다. 일단은 어, 수급을 한번 자세히 보자면은 일단 기관들, 오늘은 좀 기관들이 좀 저점에서 매수를 좀 잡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뭐가 있을까요? 자, 연기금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연기금들은 제가 왜 중요하게 볼까요? 결국에 연기금들은 어, 우리의 뭘, 뭘 어떤 자금을 운용하죠? 국민연금이죠. 아니 그러면 국민연금으로 지금 주식에 하는 거 이 사람들 이상한 사람 아니야 하시는데, 여러분들 결국에 현금 가치라는 것은 점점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 말은 뭐죠? 반대로 물가는 오르기 때문에 그만큼 현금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 지금에 갖고 있는 연금의 백억으로 앞으로 이제 백만 명에게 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죠? 앞으로 이제 십 년이나 이십 년 뒤에서 이 똑같이 백억 그냥 들고 있으면 앞으로 이제 백만 명에게 줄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없겠죠. 왜 그럴까요? 옛날에 여러분들 김밥 한 줄에 얼마입니까? 음, 한 천 원? 천 원이었죠. 천 원에서 천오백 원. 그런데 요즘에 김밥 얼마죠? 천삼백 원이죠. 그러면 반대로 보면은 지금 천 원을 주면은 김밥을 삼분의 일 줄밖에 못 먹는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뭐죠? 현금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가 올랐다는 거겠습니다. 그럼 뭐겠습니까? 앞으로 연기금들은 우리의 국민연금의 그 현금가치 방어, 현금가치 하락을 방어하기 위해서 주식에 투자하는데, 그러면 국민연금들은 어떤 포지션을 할까요? 대부분 이제 국민연금들, 아, 국-, 연기금들은 아, 그겁니다. 연기금들은 이제 절대 수익률, 절대 수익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무엇이냐? 이번 달에 몇 프로 수익률을 내세요라고 딱 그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수익을 무조건 내야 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앞으로 주가가 오를 만한 주식에 투자를 하는 그런 집단들이다. 그래서 제가 기관계를 볼 때 항상 연기금들을 가장 최우선으로 봅니다. 두 번째가 사모펀드.
왜 그럴까요? 자, 둘 다 마찬가지로 절대 수익률을 맞지만 연기금들은 이제 국가기관, 그리고 사모펀드는 이제, 어, 어, 그냥, 그냥 집합투자업자들, 자, 그렇기 때문에 보다 둘 다 절대 수익률을 맞지만 일단 국가기관이기 때문에 연기금들을 일 순위로 보고 그 다음으로 이제 사모펀드를 본다. 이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저점에서 기관들이 매수한 거 굉장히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죠. 특히 연기금들이 매수한 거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공매도 비중 한번 보겠습니다. 아, 공매도 비중이 지금 뭐 삼 점 구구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되고 있는데, 어, 여-, 예전에, 예전에 보시면 영 점 몇 프로, 일 퍼센트가 안 됐었죠. 그러다가 지금 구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언제? 십일월 십사일에. 날짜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월 십사일 캔들 보시면은 요날이죠. 요날. 요날부터 이제 주가가 약간 주가가 조정받을 때 요때 이제 공매도 비중이 늘어났던 것이죠. 왜? 일단은 두산에너빌리티를 악질적으로 공매도를 친 게 아니라 보십시오. 결국에 어, 이게 기관들, 대부분 이제 기관들이 공매도를 치죠. 그런데 기관들은 두산에너빌리티가 어차피 지금 횡보 구간인 거 압니다. 그럼 뭐다? 기관들이 이제 주가가 빠진다고 바로 전량 매도를 쳐버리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시장에 혼란이 옵니다. 그런데 그 혼란이 의도가 없어도 이제는 처벌을 하죠. 자본시장법이 바뀌었기 때문에 옛날에는 시장을 흔들 만한 의도가 없다면은 뭐다? 그러면은 이제 처벌을 하지 않지만 이제 자본시장법이 이제 이십, 어, 십오 년도, 십오 년도에 개정이 되었죠. 그때는 이제, 이제 바뀐 내용은 앞으로는 이제 시장을 흔들 만한 의도가 없어도 의도 없이 시장을 흔들어도 이제 처벌을 하기 때문에 뭐다? 기관들은 공매도로 인해서 주가가 빠질 때 수익률을 방어하기 위해서 공매도를 친다. 그러니까 지금, 아, 기관들은 이 공매도를 칠 때 이 기업이 망하, 이 기업 망해라라고 공매도를 치는 게 아니라 뭐다? 수익률 방어를 위해서 공매도를 치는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 비중 늘어난 거 그렇게 큰 위험 아니라는 거. 그리고 또 보시면은 공매도 비중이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것이 뭘 의미할까요? 이제 이 주식이 빠지는 건 맞는데, 이 주식이 빠지는 건 맞는데 이제 앞으로 저점을 잡을 만한 요소가 꽤 많아졌다. 그리고 공매도 포지션을 청산하면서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는 그런 롱 포지션, 매수 포지션을 유지하자, 이런 의견이 더 많아졌기 때문에 공매도 포지션을 청산하고 롱 포지션, 롱 포지션은 앞으로 주가가 오른다는 포지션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롱 포지션으로 이제 다시 전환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빠진다고 지금 공포를 느껴야 된다, 아니다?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업에서 지금 공포를 느낀 사람은 누가 있다? 이 기업의 본질 가치를 모르고 그리고 이제 분석도 제대로 못하고 그런 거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아니다. 제 영상 제대로 잘 보신 분들이라면은 이 하락이 오히려 기회로 삼을 수 있겠다. 이렇게 확정 지을 수 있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딱 눌러주십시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는 요 두산에너빌리티를 실시간 대응을 같이 해주고 있어요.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과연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정확한 가격으로 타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자, 한 주라도 보여주거나 두산에너빌리티 한 주라도 보여주거나 앞으로 매매를 고려하는 분들은 이제 지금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요청을 하시되 이 구독과 예, 좋아요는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구독과 좋아요 둘 중에 하나 눌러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낼 프로젝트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나머지 분석 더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쯤에 좀 생각나는 거 있을 겁니다. 이 사람 분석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런데 이 사람 직접 매매는 해봤나? 그리고 기법은 뭘까? 그리고 수익은 내봤나? 아니면 그리고 이 사람이 우리에게, 이 사람이 뭔데 우리에게 타점을 주려 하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겁니다. 이번 시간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매매는 해봤나? 매매 해봤습니다. 수익 내봤나? 수익 내봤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증명할 거냐? 여기 보이시죠 지금? 자, 지금 제가 창 다섯 개 띄워놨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키움증권 쓰고 있습니다. 근데 키움증권에서 이제 매매를 해서 그 매매 랭킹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뭐겠죠? 음, 저는 매매를 해보고 수익도 내봤다, 이렇게 증빙할 수 있는 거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제 기법 뭐냐 궁금하신 분들, 저는 그렇게 어려운 거 안 씁니다. 제가, 저희가 사용하는 거 기업의 본질 가치를 파악하는 이제 기본적 분석, 그리고 이제 차트를 분석하는 이제 기술적 분석, 그리고 또 뭐가 있다? 시장 전반을 파악하면서 금리 상황과 시장 전반을 파악하는 거시경제 분석과 그리고 이제 고전이론, 요 세 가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뭐다? 보조지표 같은 거는 이제 특히 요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을 좀 더 눈에 보기 쉽게 만든 겁니다. 그럼 뭐다? 요 두 가지만 마스터하면은 특히 딱히 쓸 필요가 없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안 쓰고 있는 겁니다, 딱히. 자, 오케이. 그러면 이제 당신이 뭐 기법도 알겠어 라고 했겠죠. 그러면 이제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에게 제가 타점 드리는 이유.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이 시장에서 얼마나 많이 굴러봤겠습니까? 수익도 잘 받아냈는데, 그러면 이제 얼마나 시장에서 들어온 걸 많이 받겠습니까? 뭐 외국인과 뭐 기관과 세력이 자, 개인 투자자들에게 손실 보는 상황을 얼마나 많이 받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그냥 트레이딩룸에서 매매를 할 때 어, 이거 여기서 개인들 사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제 말 들어주겠습니까? 안 들어주죠, 당연히. 저는 그냥 방에서 혼자 매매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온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결국에 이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수익을 목적으로 여기 왔습니다. 그 말은 뭐다? 앞으로 제 타점을 받아가셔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시다 보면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뭐다? 개인 투자들의 수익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요 외국인과 기관들의 세력은 이제 시장을 막 흔들 수 없을 것이다. 그러면 뭐죠? 개인 투자들의 수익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올 것이다. 이게 제가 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리는 이유겠죠. 제 목적과 여러분들과 같이 가려는 프로젝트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법 알려드렸죠. 제 기법 별거 없다고. 근데 별거 없지만 뭐다? 제가 수익 계속 내고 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줄 수 있는 게 저는 종목밖에 없어요. 왜? 뭐 여러분들 뭐 주식 유튜브 좀 보시다 보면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정보 드리겠다, 뭐 정보 뭐 피디에프 파일로 뭐 이제 해가지고 드리겠다, 아니면은 뭐 제가 사용하는 보조지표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봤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뭐 정보 같은 거 뉴스 다 풀어주고 있죠. 뭐 영상 중에. 그리고 보조지표 저는 애초에 쓰지도 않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드릴 정보도 딱히 없고 뭐 보조지표 뭐 딱히 없죠. 보조지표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보조지표 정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종목만 드릴 겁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하시는 분들, 자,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육육 팔삼오사. 제 번호니까 저장해주셨다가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왔을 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자 남기시면은 어떤 문자 받을 수 있냐? 자, 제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사인솔루션이니까 지금 사인솔루션 보여드리면은 안녕하세요 불독주식입니다 라고 보내면서 이제 사인솔루션 매수 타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약간 코멘트 정도, 요 정도 이제 약간 종목 설명 정도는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시월 삼십일일에 보냈죠. 삼십일일이면 이제 요날입니다. 삼십일일. 요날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라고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수익이 잘 났죠. 그러다 이제 고점에서 매도하고 이제 주가가 약간 조정받고 있는 요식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죠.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지금 엘지 이노텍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엘지 이노텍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돼 있냐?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엘지 이노텍 매수 타점 나와서 문자 보내드립니다. 언제죠? 구월 일일이죠. 구월 일일 언제입니까? 지금 요날이죠. 구월 일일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특히 상승 추세 중에서 바닥을 지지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폰 신제품 관련된 선망한 결과가 나왔다. 이런 식으로 코멘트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한국인은 또 삼세판 아닙니까? 자, 그러면 휴리노 보여드릴게요. 휴리노봇. 휴리노봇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휴리노봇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또 매수 타점 나왔으니까 보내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구월 삼일, 구월 삼일 언제입니까? 구월 삼일 이제 요날이죠. 구월 삼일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라고 타점 보내드렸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밑에 또 같이 코멘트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냐? 그건 또 아니죠, 여러분들. 제가 지금 종목에서 이제 종목을 분석한 게 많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자, 여기 분석 끝이라고 나와 있는데 분석 끝인 종목이 지금 여기 백 개, 여기 백 개, 여기 한 오십 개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앞으로 이 분석 끝난 종목은 더 늘어날 예정입니다. 그럼 뭐죠? 앞으로 여러분들이 받게 될 종목은 늘어난다는 거겠죠? 아, 그러니까 지금 분석 중인 종목 외에도 이제 후속주 형식으로, 아, 후속주 형식으로 이제 구독자 전용으로 또 보내드리는 종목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네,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은 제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무료니까는 편안하게 요청을 하실 때 이 구독과, 어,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금융시장의 정상화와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까지, 개인 투자자의 수익까지 같이 가실 분들은, 어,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나머지 분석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음, 네, 그럼 두산에너빌리티 좀 더 볼까요? 지금 일단은 요즘에 아, 좀 약간 미국 증시도 혼조세죠. 자, 지금부터 미국, 미국, 미국 거시경제 분석할 건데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부분 좀 재밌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항상 경제라는 것은 이제 미국과 연관됐고 항상 거시경제가 가미되면은 재미는 좀 더 올라간다. 하지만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번 기회에 또 쉽게 풀어드리죠. 요즘에 어, 미국이 지금 또 이제 십일월 에프오엠씨, 근데 십일월, 십일월 에프오엠씨에서는 그렇게 막 그 금리를 인하하겠다 이런 발표는 없어요. 왜? 일단 미국이 셧다운이니까. 셧다운이기 때문에 그 의미 있는 지표, 뭐 씨피아이라든가 뭐 고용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뭐 피엠아이, 뭐 생산자 물가지수, 이거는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요 두런 요 중요한 지표가 발표가 안 됐어요. 그럼 뭐다? 결국에 미국들은, 미국은 요 지표, 특히 연준, 연준은 이 지표를 파-, 보고 판단하면서 금리를 인하할지 동결할지를 결정하는데 요 지표가 안 나왔다. 왜? 셧다운이기 때문에. 그러면 뭐겠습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냥 이런 지표 발표를 하고 넘어가다. 그러면 뭐겠습니까? 앞으로 십이월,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과연 이 지표가 잘 나온 이후에 금리를 올릴지 내릴지 아니면 동결할지 결정을 하게 되는데, 그런데 요즘에 그런 게 있습니다. 이제 미국에서 금리를 인하하는 의견이 많았었는데 생각보다 아, 지금 씨피아이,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지수라는 이 인플레이션 지수가 삼 퍼센트가 나왔어요. 이것 때문에 좀 연준은 걱정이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미국은 아, 그런 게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대부분 잡기 위해서는 이 퍼센트, 이 퍼센트를 지금 기준으로 하는데 왜 이 퍼센트일까요? 결국에 물가 갑자기 올라버리면은 금리를 올려서 음, 시장에다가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고, 만약에, 어, 인플레이션이 내려가면, 갑자기 내려가면 오히려 금리, 돈을 풀어가지고 금리를 인하해서 인플레이션 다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퍼센트가 되는 것을 가장 기준으로 합니다. 왜? 만약에 연준이 실수를 하게 되면은 그 실수를 바로 잡을 수 있는 그 인플레이션 퍼센트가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퍼센트를, 이 퍼센트를 잘 유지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지금 삼 퍼센트 나왔기 때문에 지금 연준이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아, 지금 이거 뭐 인-, 인플레이션 우리가 다 잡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 우리가 원하는 지표와 좀 거리가 있다, 괴리가 있다, 이런 식으로 약간 매파적인 발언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십이월에 금리 인하는 우리가 좀 더 지켜보면서 시장을 관망하면서 앞으로 상황을 좀 더 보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결국에 미국이 인플레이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뭘까요? 결국에는 고용입니다. 자, 지금 고용 지표가 생각보다 너무 안 좋아요. 그 말은 뭐겠죠? 이제 기업들이 사람들을 안 뽑는다, 인건비를 많이 줄이고 있다. 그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은 지금 금리가 높다 보니까, 금리 높으면 뭐죠? 결국에 그 기준금리로 이제 돈을 빌려와서 기업들은 이제 이자 비용을 내죠. 그 이자 비용 뭡니까? 고정비죠. 마찬가지로 고용에서 나오는 비용, 그 인건비 뭐겠습니까? 당연히 고정비죠. 그러면 고정비를 줄이기 위해서 미국 기업들은 처음에 뭘 할까요? 당연히 사람들을 해고하겠죠. 여러분들 뉴스 보셨을 겁니다. 뭐 메타나 아니면 뭐 엔비디아 이런 데서 한 명에 한 번에 천 명씩 해고되었다는 거. 왜 그럴까요? 금리가 높으니까 고정비를 줄이기 위해서 해고를 한 겁니다. 그럼 뭐죠? 이제 미국이 금리를 인하를 해주면 뭐다? 이 이자 비용이 줄어들면서 고정비가 줄어들겠다. 그러면 그 고정비만큼 사람을 뽑겠다. 그러니까 뭐겠죠? 결국에 결국에 고용률이 안 좋으면 미국의 내수 경제가 위험합니다. 근데 미국은 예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 때 막 인플레이션 왔을 때 남 다른 나라보다 다른 나라 막 브라질에서 브라질이나 뭐 아르헨티나는 뭐 논외죠. 원래부터 인플레이션 높았는데 지금 좀 잘 잡고 있지만 결국에 그때 막 브라질은 막 한 십오 퍼센트, 그리고 뭐 터키 막 한, 아, 튀르키예죠. 튀르키예 한 십 퍼센트, 뭐 우리나라도 한 오 퍼센트에서 막 그렇게 인플레이션 높아졌는데, 그런데 생각보다 인플레이션은 잘 잡았다. 왜? 그래도 미국이니까. 미국이니까 금리를 올리면 그만큼 미국의 국채를 사는 사람들이 많겠죠. 그 현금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다. 어느 정도 삼 퍼센트면은 그래도 아직까지 막 어 이거 진짜 인플레이션 위험한 데까지는 아니고 오히려 미국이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고용이다. 그런데 왜 이렇게 막 관, 우리는 지금 시장을 관망하고 있다. 앞으로 지금 이 상황을 지켜보면서 계속 결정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걸까요? 결국에 지금 시월 에프오엠씨, 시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내렸습니다. 근데 금리를 내리면 주식이 오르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장이 과열될 겁니다. 그러면 그 과열을 막기 위해서 이제 Fed, 연준에서는 이제 그것을 막기 위해서 안전장치를 하나 걸어 놓은 것이다. 옛날에도 그랬어요. 이제 금리를 올릴 때 한창 이제 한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서 금리를 올리면서 빅 스텝, 그러니까 이십오 비피는 이제 베이비 스텝이고 오십 비피 영 점 오 퍼센트 올리는 거 빅 스텝, 영 점 칠오 퍼센트 칠십오 비피라고 하죠. 올리는 거 자이언트 스텝, 이런 식으로 금리를 올릴 때도 연준이 시장이 너무 경색되지 않기 위해서 안전장치를 계속 걸었어요. 금리를 올릴 때는 이제 주식이 당연히 빠지겠죠. 그런데 어, 우리 지금 인플레이션 잘 잡고 있다, 이런 식으로 코멘트 남기면서 아직은 괜찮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잡고 있고 앞으로 이제 미국 증시 좋아질 것이다. 만약에 뭐 만약에 이제 증시가 쭉 빠지면 우리는 그것을 계속 관망하고 있으니까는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몇 번씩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오히려 이제 긴축 상황에서도 그런 얘기가 있었고, 근데 금리를 인하할 때도 그런 얘기가 있다는 건 뭐다? 결국에 시장에 안정장치를 걸어 놓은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보다 우리는 결국에 어떤 주식을 골라야 되냐? 일단은 지금 미국 증시가 금리와 연관이 있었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요즘에 에이아이 관련해서 버블론이 있어요. 에이아이 이거 너무 지금 고평가됐다. 이거 뭔가 버블 터지기 위험하다. 옛날에 뭐 이천이 년도에 닷컴 버블이라고 하죠. 아니면은 뭐 그런 것도 있었죠. 닷컴 버블이랑 그 외에도 이제 이천팔 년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같이 이거 좀 약간 버블이 있다. 이거 거품이 꺼지면 이거 진짜 위험하다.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에 관련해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럼 뭐다? 우리는 에이아이 버블에 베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차라리 펀더멘탈, 이 기업의 근간이나 기초 체력이 좋은 그런 회사에 미리 투자를 해놓고 앞으로 있을 상승에 그때 매도를 하자. 근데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어떻게 되죠? 에이아이는 그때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뭐다? 우리는 차라리 그 에이아이 기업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수요가 뭐가 있죠? 전기 수요가 더 늘어난다. 근데 전기는 뭘로 생산하죠? 뭐 화력도 있고 풍력도 있고 태양광 있고, 근데 원전이 있다. 우리는 그 원전에 투자를 하자. 결국에 전기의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보다 두산에너빌리티, 원전주 이런 주식에 투자를 하자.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잠시 조정을 버틸 수 있는, 조정에서 버티면서 이제 뭐다? 조정에서 버티고 주식이 꼬꾸라지지 않을 만한 그런 주식을 잘 골라서 매수를 하고 앞으로 주가가 올랐을 때 매도를 하자. 이 정도로 지금 포지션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아, 그럼 우리는 어디서 매수하면 좋을까요 하시는 분들, 일단은 오늘은 아닙니다. 오늘은 아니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은 기관들이 들어오긴 했어요. 근데 기관들이 들어오긴 했는데 일단은 기관들도 이제 십일월 에프오엠씨와 관련해 가지고 이제 그거 상황 보겠죠. 지표 상황도 보고. 그런데 지금은 매도, 기관들이 매수한 이유가 일단은 공매도 포지션을 청산하기 위해서 매수하는 거 가능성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아니고 일단 좀 더 지켜보다가, 어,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같이, 전 여러분들과 같이 매매하기 때문에, 어, 좋은 타점 왔을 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아니라 했습니다. 저는 지금 아니라 좀 더 빠질 겁니다. 좀 더 빠지겠지만 앞으로 걸칠 만한 그 횡보 구간이 있다. 횡보 구간에서 이제 기존에 있던 저항선이 앞으로 지지선으로 쓰일 것이고, 마찬가지로 지금 이평선도 지금 꽤 우상향하면서 잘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실시간 매수 타점 왔을 때, 음, 보내드리겠습니다. 매도 타점도 마찬가지로 보내드리니까는 여러분들 매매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은, 어, 그런 걱정 안 하도록, 제가 후회하지 않도록 제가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네, 그러면 저는 이제 물러가 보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이번 영상 보시고 분석 괜찮았다, 그리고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뭐 이제 이런 의견 있다, 아니면은 뭐 나랑 가, 저랑 같은 의견이다 하시는 분들, 어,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적어주십시오. 그러면, 어, 영상 다 보신 분들은 다 봤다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보는지 저는 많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